안녕하세요. 언어탐정입니다. 최근 미국의 바이든 정부가 2020년 중국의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외교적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이는 선수단은 파견하지만 공식적인 사절단은 보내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이에 호주와 영국, 캐나다도 동참하면서 이번 올림픽의 보이콧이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요. 보이콧은 조직적으로 벌이는 거부운동을 뜻하는데 과연 이 보이콧이란 단어의 유래는 어떻게 유래된 것일까요? 오늘은 이 보이콧의 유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콧은 주로 소비자가 벌이는 자발적이며 조직적인 불매운동을 의미했는데 이러한 의미가 확장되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정치적 이유나 경제, 사회, 노동 분야에서도 사용됩니다. 보이콧은 어원적인 유래보다는 한 사건으로부터 촉발된 내러티브가 널리 퍼지면서 대중화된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것도 보이콧이란 행위를 이끈 사람이 아닌 보이콧을 당한 사람의 이름인데요. 이 사람은 잉글랜드에서 아일랜드의 메이오주로 이주해온 찰스 커닝햄 보이콧입니다. 당시 그곳에 지주했던 언 백작의 의뢰를 받고 그를 대신하여 토지를 관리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소작농으로부터 받는 토지 이용료의 일부를 수입으로 하며 생활하였으나 보이콧이 그곳에 정착하고 7년 뒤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1880년에 흉년이 들자 보이콧은 소작인들의 소작료 10%를 깎아주겠다고 제안했으나 소작인들은 25%의 감면을 요구하며 협상은 결렬되었고 급기야 보이콧은 소작인들에게 이곳을 떠나라고 말하게 됩니다. 당시 지주로부터의 착취를 보호해주는 아일랜드 토지연맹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들이 보이콧에 대항하며 지역사회에 호소했습니다. 그렇게 되자 마을에서는 보이콧에게 말도 걸지 않고 그에게 전달될 우편물이나 그의 집 가사 노동도 그만두고 가게에서는 그에게 물건 하나도 팔지 않았습니다. 이에 보이콧은 1880년 10월 런던 타임즈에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서신으로 적어 보냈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9월 22일 집행관이 경찰 17명의 호위를 받으며 우리 집으로 피신했고 뒤이어 쫓아온 군중이 내 가족들에게 소리치며 야유를 보냈다. 다음 날인 9월 23일에는 사람들이 무리지어 내 농장에 모여들었다. 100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우리 집에 쳐들어와 농장 일꾼들과 장인, 마구간지기에게는 다시는 나를 위해 일하지 말라고 협박했다. 상인들은 우리 집에 상품을 팔지 말라는 경고를 받았고 나는 일할 사람을 구할 수가 없었다. 토지연맹은 나에게 가진 것을 모두 포기하고 이 나라를 떠나지 않는다면 파멸시키겠다고 공공연히 선포했다.
이로 인해 기자들이 몰려들며 소식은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추수철이 되어도 일꾼들을 구하지 못하게 되자 오렌지 당원에서 50명 정도의 일꾼들이 오기로 하였는데 소동을 우려하여 1000명 정도의 경찰과 군인이 일꾼들을 호위하게 된 일도 발생하였습니다. 수확이 끝나도 토지연맹의 단체적 행동은 계속되었고 결국 이러한 갈등을 극복하지 못한 채 보이콧은 토지 관리인의 자리에서 내려와 다시 잉글랜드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거부운동은 보이콧 사건이 처음은 아니었지만 이 사건이 널리 퍼지게 되면서 보이콧에 대한 단체 행동이 과도하다는 측과 부와 권력의 집중으로 인한 불평등 문제를 지적하며 논쟁 사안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뉴스를 접한 사람들이 불매운동이라는 형태가 이기적인 형태가 아니라 도덕적인 형태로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처럼 보이는 증거를 가지게 되었으며 직접적으로 이 사건과 관련성이 없는 사람들의 참여까지 이끌어내면서 더욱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도구로서의 가능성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을 대표하는 찰스 보이콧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의 내러티브를 함축하는 단어가 되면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보이콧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